오늘도 화이팅! 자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.
린씨 왔어?
아, 퇴사할까? 안 돼, 안 돼.
우리 왔는가?
안녕하십니까. 오늘 첫 출근한 이원진입니다. 오늘 저희 엄마까지 늦잠 자고 그래서 제가 조금 늦었는데요. 엄마가 잘못했다고 하면 다 봐주신다고 했거든요. 잘 부탁드립니다.
원진 씨가 사회생활이 처음이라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이렇게 늦으시면 안 돼요. 자, 오늘 회의할 게 있으니까 회의실 잠깐 좀 모입시다.
회의요?
왜? 왜?
회의요?
왜?
You, here we.
여기가 회식 맞죠?
이번 삼 분기 실적 관련해서 의견 있는 사람도 있나요? 어, 원진 씨, 뭐 할 말 있어요?
저 팀장님 혹시 죄송한데 저희 점심시간 언제죠?
회의 여기까지 하고 뭐 또 있나?
아, 저 팀장님, 저희 이번 달 자재 부족해서요.
아, 그거 현금 뽑아놓은 거 있으니까 그걸로 이따 가서 사요. 린 씨 이거 비품비로 써요.
아, 네. 감사합니다.
힘드죠?
어? 봉투 아까 주신 거 어디 갔지? 설마 쟨 아니겠지? 아, 그냥 쟤라고 할까? 아, 얘 같은데.
자, 오늘 회식이나 할까? 신입도 왔는데 다들 뭐 없지?
아이고 음악. 어, 엄마, 엄마. 나 오늘 회식이래. 회식? 오늘 꽁술이야. 회식? 나 오늘 좀 늦을 것 같은데?
예. 회, 회.
린 씨는 오늘도 안 가?
아, 저 회식 가서 찾아봐야겠다. 아니요, 저도 오늘 갈게요.
그럼 저도 회식 참여할게요.
그래, 일단 갑시다.
뭐지? 공금?
이게 뭐야? 아, 이거 두고 왔구나, 이거.
주는 바로 지금 정가지!
팀장님 진짜 틀딱이에요. 아, 김 과장, 네가 그렇게 게임을 잘해? 선배님 괜찮으세요? 일일구 부를까요?
선생님, 저 할 말이 있는데.
어, 무슨 일 있어요?
저희 회사에 도둑 있는 것 같아요.
도두?
네. 아니, 근데 그게 철혁 씨인 것 같거든요?
철혁 씨?
네.
뭐가 없어졌는데?
아니, 어제 주신 그 공금봉투요.
공금봉투?
음, 자재 사먹으니까 없었어요.
그 자재 내가 사, 사왔는데.
너무 힘들어.
삼분기 실적 관련해서 추가 의견 만들어주세요.
너무 힘들지 않았어요, 저?
너무 힘들었는데. 아니, 뭐 할 건지 얘기 좀.